네, 오늘은 둘째 날입니다. 네, 달라사우 쇼핑센터에 가서 어, 뭐 망고 주스랑 뭐 수영할 수 있는 뭐 수영복 등 슬리퍼 등등 어, 간단한 걸 사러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택시를 타고. 오늘은 이제 또 파트너가 바뀌었어요. 네, 파트너가 새로운 우리 뉴페이스 파트너 두 분. 네. 지금 총 이제 여성분들이 한 열, 한 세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꾸 새로운 분들이 자꾸 오시고 또 한번 갔다가 또 마음에 안 드시는지 안 오시는 분들도 있고 뭐 이리저리 음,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마음에 드는 파트너를 선택하기 전까지는 어, 남성 세 분이 조금 돌아가면서 파트너를 정하고 아마 그 중에서 최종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자, 달라서 가서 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새로운 뉴페이스 두 분과 함께 어, 달라사오에서 필요한 거 좀 사고 하려고 왔습니다. 또 망고 주스도 한 잔 먹고. 네, 저 왼쪽 분이 아버님이 이렇게 라오스 경찰관 공무원이시라네요. 네, 몸매도 좋으시고 이쁘십니다. 어, 나이를 안 물어봤네. 네. 좀 이따가 나이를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속옷 가게에 네, 왔어요. 여성 속옷 가게인데 뭐 이쁜 거 하나 있으면 사주고 음, 원하는 게 있으면 속옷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비와이씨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어, 우리 올리브영 같은 그런 화장품 가게예요. 아까 속옷은 마음에 드는 게 없다네요. 어, 비와이씨를 어, 싼 건 안 입나 봅니다. 네. 그래서 화장품을 지금 구경하고 있어요. 어, 우리는 립스틱, 색조 화장품, 뭐 프라이머, 요렇게 영양제 요렇게 샀습니다. 어, 일단은 필요한 거 한 개씩 사줬어요. 자, 화장품 계산. 어, 우리나라 다이소 같은 곳인데 미니소라고, 우리나라에도 미니소가 몇 개 있는 것 같긴 한데 미니소에 뭐 왔습니다. 뭐 필요한 슬리퍼 하나 사러 왔어요. 슬리퍼를 사러 그녀 둘이와 왔습니다. 네, 우리 슬립! 슬립! 어, 풀빌라에서 신발 신을 슬리퍼 지금 하나 제가 고르라고 했어요. 다 이 맨발로 다니더라고, 이 라오 분들은 주로. 예. 그래서 깔끔하게 실내화를 하나 사라고 했습니다. 사준다고. 여기 다이소 같은 미니소 십팔만 깁, 우리나라 돈으로 한 만원 정도에서 만 오천 원 정도 하네요.
뭐 어떤 거? 그거? 너는 그거? 블루? 오케이. 너는? 어, 샌들 세 개를 샀어요. 예, 실내화를. 어, 미니소에서 이쁜 거를 샀습니다. 이제 이분들, 예, 이쁜 실내화를 제가 또 선물해드리고 있어요.
รู้สึกว่าเรียนภาษาอังกฤษอยู่ในโรงเรียน
피자를 주문했습니다. 너무 더워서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피자를 마시러 먹으러 왔어요.
แม่น เพราะว่าภาษาอังกฤษค่อยได้ใช้จริงอะนะ ลมกับอาจารย์อาจารย์ก็สุภาพโพด
아, 이제 팍스몰에서 피자를 먹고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그녀들. 자, 택시를 타고 이제 여기 있잖아. 멤버! Hi! 어. 어떻게 가는 거야? 아, 드디어 택시 타고 왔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한번 나갔다 오면 이렇게 진이 빠지네요. 자, 휴식을 취해 보겠습니다. 아, 예. 다른 친구들도 왔네요. 어제 제 파트너하고, 어, 이렇게 다른 팀이 왔습니다. <laughs> 어, 지금 시간이 저녁 한 이제 여섯 시, 일곱 시 다 돼가는데, 어, 이렇게 지금 세 명의 아가씨가, 어, 이렇게 물놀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굉장히 더웠어요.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가지고, 아, 오늘 낮에 굉장히 더웠습니다. 그래서 재미있게 물놀이를 하고 있네요. 나머지 분들은 뭐, 지금 좀 휴식을 취하고 있고. 오, 뭐 잠수도 하네. 잘한다. 어. 오, 뒤로 백. 친구는, 네, 오늘 제가 수영복 사주려고 했는데 수영을 오늘 못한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구경하고 있습니다. 음, 친구 키가 백육십 한 삼, 사 되는데 날씬해요.
이렇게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우리 또 뉴페이스 언니들과 함께 우리 이쁜 애기, 그리고 또 우리 이쁜 애기.
이게 무슨 맛인지 참 오묘해.
일단 쌀이 자, 마법의 양념 비법 레시피. 음, 양념 레시피. 요리를 잘하네 보니까. 어, 이것도 요리 잘해. 무섭게 갑니다. 채 쓰는 거를 칼로 가라, 칼로. 무서워, 칼. 음, 칼, 칼. 누가 솜씨가 보통 솜씨가 아니야. 딱 칼 드는 거 보니까 전문가의 솜씨야. 어렸을 때부터 요리를 했나 봐요. 어렸을 때부터.
네.
음.
아, 일곱 살.
어.
เป็นเนื้ออะไร 응? 아, 뭡니까 라이 랏 오케이. 망무왕. <laughs> 레리안. 응. 아, 후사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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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찍자고요. 음. 자, 각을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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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건 들리고 있어. 수건 수건 들리고 있어.
아, 예.
야, 옷 좀 빨리 입고.
어, 강, 오케이. 음, 강, 마.
아, 커. 아.
이버.
ถึกใจ
첫째, 자, 첫째, 첫째. 갑시다. 어, 벤네라이. 아, 발, 발만 담글라고. 아, 발만, 발만.
아, 발만.
아, 더워.
고생하셨어요.
네네. 어, 오늘 진짜 덥더라.
스, 스, 레버.
ซื้อแล้ว แต่บ่ได้ เสื้อได้แต่ส่ง
스, 레어, 오케이. 음, 스캉양.
นุ่ง
음, 슬러이 넘버. 선물 사준 거요? 이렇게 많이?
와.
그리고 우리는
아,
나 안 하죠.
화장품 가게랑 실레버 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 그것도 우리 썬, 썬님 거야?
이게 제 거야.
아, 진짜? 어, 분홍색? <laughs> 씨부아? 어, 어.
어, 이 친구들은 오늘 좀 뭐 사정상 수영을 못한다 해서 발만 담가려고, 네, 슬리퍼를 제가 선물해줘서, 어, 또 앞으로 좀 더, 어, 또 더욱더 이쁘시려고 화장품 한 개씩 선물해 드립니다.
아, 예, 아. 아, 아. 아이고. 이건 좀 수영복 같아요. 예뻐요. 오, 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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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디. 오.
네.
저기 라오스 음식 땀마쿵 만들었잖아요.
네네.
그거를 또 제일 잘 드시는 분들한테 또 점수 매겨가지고 내일 또 네, 우선 선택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와.
그래서
일 인당, 세 접시니까 일 인당 한 접시씩.
<laughs> 송이가 그냥 즉석으로 만든 겁니다.
너무 맛있어요. 형, 형수님이 하셨잖아요.
음식 되게 잘 드시네.
어, 따로도요?
오, 보기가 좋네요. 푸바칼리 낀 따마쿵 사오콘 낀 타밋 어, 낀 깽버 먹게 <laughs> 잘 못 먹는데 <laughs> 잘 못 먹는데. 우리 써니님도 음식 잘 드시네. 라오스 음식. 음, 안 가리고.
생각보다, 생각보다 맛있네요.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아, 빙글빙글 돌아라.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아, 빙글빙글 돌아라. 우리 사랑 하나 되어 웃으며 살아가리.